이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오, 야, 이거 색깔 이쁜데? 이런 건 정성의 빵입니다. 정성의 빵. 안녕하세요. 오늘한입. 오늘 만들어 볼 거는 짠, 토스트입니다. 토스트. 이 빵을 일단 오늘 준비했고요. 어, 저도 요즘에 굉장히 재밌게 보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는 그 나는솔로. <laughs> 요새 솔로? 솔로만. 어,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나이가 좀 많이 드니까 그 아재의 마음으로 너무 재밌게 보고 있답니다. 이제 벌써 결혼한 지 저도 이천육 년에 했으니까 어, 십칠 년 차, 십칠 년 차가 되어가고 있네요. 아유, 벌써 이제 가물가물합니다. 그때가 언젠지. 아, 이번에 나는솔로 육 기에서 그 영철님이 그 아침에 토스트를 이렇게 만들더라고요. 그 아침에 해서 빵 넣고 이렇게 네모나게 잘라가지고 양배추하고 넣고 그 네모난 토스트를 만들어서 이제 여성분께 딱 전해주는 장면, 그게 딱 나오는데 저도 한번 거기에 나오는 거하고 똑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. 프렌치 토스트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빵을 가운데를 네모나게 자르더라고요. 잘라갖고 포켓 토스트가 맞나 뭐 그렇게 해서 이름이 정해진 것 같고요. 자, 오늘 한번 준비는 제가 지금 이렇게 계란 두 개씩 풀어놨고요. 저기 두 개 하고 빵, 그 다음 거기서 양배추, 그 다음에 이제 스팸, 치즈, 버터나 마가린 뭐 그런 거 없으시면은 식용유 넣으셔도 돼요. 케찹, 설탕, 고운 소금 준비해 주시고 뭐 이 정도 준비하면 다 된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저도 이제 식빵에 한번 구멍을 내볼게요. 네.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 저는 오늘 두 장, 두 장 정도 잘라서 어, 한 장은 그 프로그램에 나온 것처럼 양배추, 양배추만 넣고 해보고, 나머지 한 장은 이제 햄하고 치즈 이렇게 넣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장, 두 장 해봤고요. 이거는 정성 같아요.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나 뭐 이렇게 도시락을 싸주거나 집에 놀러 왔을 때 이런 거 한번 딱 만들어서 이렇게 딱 주면은 아, 그냥 바로 정성이지 않습니까? 맛은 뭐 기본적으로 빵하고 계란하고 구워서 먹으면 맛있습니다. <laughs> 네. 그 다음에 지금 계란 두 개, 두 개 푸른 거에다가 일단 계란 잘 섞어주고, 그 다음에 간은 살짝만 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아까 얘기한 맛소금이나 아주 가는 소금 이렇게 조금 약간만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런 토스트는 뭐 먹을 때 설탕 뿌려 먹어도 되니까 그러니까 소금보단 조금 더 뭐 한 요 정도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네. 준비한 양배추를 좀 넣어줄게요.
근데 양배추 넣어가지고 되게 아삭아삭하면서 맛있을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이번에 그 나는솔로 육 기에서 영철님이 하는 걸 보고 지금 거기 나온 대로 한번 똑같이 하고 있는데, 이거보다 뭐 딴 거 넣었다 댓글, 댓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네. 제가 화면으로 봤을 때는 이것만 넣은 것 같아요. 이것만 넣은 것 같고, 나는솔로 육 기 화이팅입니다. 네. 지금 뭐 저도 상당히 궁금해하는 시청자의 한 입장이고요. 응원합니다. 네. <laughs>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일단 프렌치 토스트 간단하게 계란물 묻혀서 하는 토스트 한번 해보려고 어, 계란 두 개 준비했습니다. 근데 이게 제일 쉽죠. 이게 제일 간단해요. 뭐 네모 쪼개는 거 힘들면은 어, 이렇게만 먹어도 상당히 맛있습니다. 예. 여기도 아까 마찬가지로 간은 설탕 약간 넣고, 예, 소금도 살짝 넣고, 그 다음 여기에 우유, 우유 살짝만 넣어주세요. 우유 준비했고요. 이렇게 우유 살짝만 넣어주시면은 더 부드러운 프렌치 토스트가 되니까 기대해 주시고, 여기까지 준비가 되면은 이제 다 거의 다 끝난 거고요. 이제 빵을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. 토스트를 한번 구워 볼 건데, 이런 거 할 때는 불을 약하게, 탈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구워 보세요. 버터나 마가린 같은 거 준비해서 한번 올려주고, 이렇게 약하게 불 올라오고 빵을 넣고, 그 다음 양배추 준비한 거 넣어볼게요. 아, 여기 아까 준비한 나머지 빵 속을 이제 이렇게 눌러주세요. 꾹꾹. 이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오, 야, 이거 색깔 이쁜데? 아, 이거 먹음직한데요. 저도 이거 오늘 처음 해봐갖고 솔직히 걱정이 좀 됐었는데 이쁘죠? 네. 아, 이렇게 해서 딱 누군가한테 주면은 특별한 날 만들어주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아, 이 뒤쪽은 또 이런 식으로, 자, 이렇게 윤기나게 한 번 정도 더 구워주고, 짠. <laughs> 잘 보이나요? 빵을 살짝 넣고, 이번에는 햄을 한 장 넣어볼게요. 예. 햄을 한 장 넣어서 햄과 치즈를 넣고, 네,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면 이렇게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맛있어 보입니다. 네, 얘가 좀 기대가 되네요. 얘가 좀 기대가 되고, 자, 이렇게 포켓토스트 먼저. 지금 이쪽에 있는 거, 이쪽에 있는 건 아까 양배추 만든 거, 양배추 만든 거고, 여기 있는 게 이제 햄하고 치즈하고 같이 있는 거. 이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네, 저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. 오, 아, 빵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얘는 어, 역시 햄하고 치즈하고 잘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얘도 음, 어떠신가요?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거, 이거 크게 어렵지 않고 쉽게 할 수 있네요. 네. 음, 그 확실히 양배추가 있어갖고 아삭아삭하니 씹는 맛이 좋네요. 음, 씹는 맛이 좋고 치즈하고 햄하고 넣은 게 맛있네요. 네. 케찹이나 설탕 같은 거 뿌려 먹어도 되고, 어, 근데 이 상태만 해도 음, 아, 정성이죠, 정성. 이런 건 정성의 빵입니다. 정성의 빵. 음. 자, 이제 아까 준비한 두 번째 프렌치 토스트, 프렌치 토스트 한번 해볼 건데요. 불을 켜고 이것도 약한 불로 해주세요. 다음 버터나 마가린 준비한 거 있으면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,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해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 다음에 빵 준비한 거, 빵 준비한 거에 이렇게 살짝 묻혀갖고 이렇게 넣어주고, 이렇게 묻혀갖고 넣어주고, 네. 타지 않게 불도 잘 봐가면서 준비해주고 앞뒤로 뒤집어주고. 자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네. <laughs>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어, 뭐 누구나 편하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, 아, 나는솔로 육 기 영철님처럼 어, 이런 것도 한번 만들어 보고, 그냥 빠르게 먹을 수 있는 프렌치 토스트 준비했습니다. 취향대로 자, 이렇게 케찹, 설탕을 솔솔 뿌려서 뭐 이렇게 먹어도 되고, 이렇게 먹는 방법은 다양하게 많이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오늘한입 포켓토스트하고 프렌치 토스트 이렇게 두 가지 알아봤는데요. 자, 어떠신가요? 괜찮죠? 이거 아주 맛있네요. 한 번씩 만들어 볼 만 합니다. 자, 그럼 오늘한입 여기까지 갖고, 자, 다음에 또 만날게요. 네, 화이팅! <laughs>